안녕하세요, 레오아빠입니다. 사파 여행 슬슬 정리해야 합니다. 이번 영상은 사파에서 마지막까지 머물렀던 하트 오브 사파 호텔입니다. 첫날 머물렀던 보타닉 사파 호텔에 너무 만족해서 옮기기 싫을 정도였는데 기대보다 만족했던 가성비 호텔입니다. 나홀로 여행으로 럭셔리 호텔보다는 잠만 잘 생각에 위치와 가격을 최우선으로 고려했는데요. 가격은 부킹닷컴에서 1박 28,800원으로 보타닉 사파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. 호텔 예약 사이트마다 보유 호텔과 가격이 다르니 꼼꼼히 비교해 flex 권합니다. 하나씩 살펴보면 위치 정말 흠잡을 데 없이 완벽합니다. 호텔 바로 앞에 유명 맛집 리틀 사파와 마사지샵이 있습니다. 선플라자까지 걸어서 3분 내외, 깍깐마을 가는 길도 근처에 있습니다. 무엇보다 사파 도로가 공사판으로 차량 진입이 안되는 곳이 많은데 버스터미널 셔틀이 호텔 문 앞까지 픽업 가능합니다. 머무른 방은 3층 king bedroom이지만 침대가 킹 사이즈가 아니라는 점이 가장 큰 특징이고요. 침대 앞에 작은 소파와 그 옆에는 더 작은 테이블이 있습니다. 위생에 민감해 침대에 빈대 퇴치제 마구 뿌립니다. 혹시나 바퀴벌레 튀어나올까 웬만한 가구는 건들지 않습니다. 다행히 우려했던 불상사는 일어나지 않았고 벽걸이 냉난풍기 활용해 속옷 양말 잘 말리며 따뜻하고 편안한 시간 보냈습니다. 또 발코니가 있지만 날씨 확인 용도일 뿐 그 이상을 기대하긴 어렵습니다. 욕실은 진짜 별거 없는데 기본 어메니티 수준이 많이 떨어집니다. 샴푸와 바디워시는 쓰고 싶지 않을 정도고 비누도 남이 쓰던 거 써야 합니다. 그치만 괜찮은 수압에 따뜻한 물 잘 나오고 변기물도 잘 내려갑니다. 칫솔, 치약, 휴지는 넉넉히 구비, 더해서 베트남 호텔에서 보기 힘든 면도기가 있습니다. 다음은 조식입니다. 이 가격에 아침밥까지 줍니다. 1층 로비 안쪽 공간을 식당으로 사용하는데요. 메뉴판을 주고 정해진 메뉴를 선택하면 됩니다. 커피와 수박 4조각, 그리고 쌀국수 초이스. 큰 기대 안 했지만 살짝 실망했거든요.
Noodle with pork.
메뉴 선정에 실패한 제 탓이라 전하며 썰 풀겠습니다. 돼지고기 쌀국수 드셔보셨나요? 신기함에 뭔 맛인가 궁금해 시켰는데 쌀국수는 닭 아니면 소고기 베이스로 시켜야 실패 확률이 적다는 걸 확인합니다. 맑고 담백한 국물 맛이지만 돼지고기 슬라이스가 잔뜩 들어가 처음 보는 맛 경험했고 굵은 쌀국수면 싫어해 많이 남기고 말았습니다. 여기서 조심스러운 포인트, 맛이 없거나 조식 퀄리티가 떨어지는 것이 아님을 분명히 전합니다. 까다로운 레오 아빠 입맛이 문제입니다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마지막은 친절한 서비스입니다.
좀 전에 버스 터미널 셔틀이 호텔 문 앞까지 픽업 가능하다 했는데요. 이게 꽤나 중요합니다. 하노이 GA 버스 12시 30분 예약, 11시 30분에 호텔 앞에서 봉고차로 픽업 예정입니다. 근데 안 올까 많이 쫄릴 수밖에 없습니다. 언제 오는지, 혹시 안 오면 어디로 가야 하는지. 하노이에서 사파 올 때 사우비에 터미널에서 50분을 기다렸기에 마지막 날 걱정이 됩니다. 그래서 로비 직원에게 GA 버스에 연락 부탁했고 예약이 제대로 들어갔는지, 어떤 차량이 몇 시에 호텔 앞에 오는지 직접 통화로 확인해줘 불안감 덜 수 있습니다. 작은 호텔 셔틀 픽업 시 문제가 많이 발생한다는데 큰 힘이 됩니다. 어쨌든 진짜 짧은 총정리. 위치와 가격은 기본, 서비스까지 뛰어난 호텔로 사파 여행 가성비 숙소로 강력 추천한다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. 끝. 안녕, 사파야.